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에서는 유니티에서 클로킹 쉐이더를 어, 간단하게 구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클로킹 쉐이더를 작성할 reference로는 Ghost Recon Future Soldier라는 게임이 있는데, Ghost Recon 해당 게임에서의 클로킹을 reference 삼아서 구현을 할 거예요. 어, 클로킹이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뭐 쉬운 예제를 위해서 저는 asset store에 있는 유니티에서 공식으로 배포한 로봇 카일 asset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Space 로봇 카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import를 해주고, 그래서 먼저 어, 로봇 카일 모델을 찾아서 씬에 drag and drop해서 일단 배치해주고요. 그래서 assets 폴더 들어가서 새로운 쉐이더를 생성하고요. Create Shader, 어, Standard Surface Shader를 생성하고, 그래서 간단한 예시를 위해서 저는 surface shader를 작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름은 클로킹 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해당 쉐이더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고, 자, 계속하기 전에 어, 쉐이더의 이름을 저는 음, 레트로 클로킹이라고 변경을 할게요. 자, property들 목록을 일단 한번 지워주고, 먼저 main tex, 그래서 main texture로 뭐 albedo texture, 그리고 기본 텍스처로는 하얀색 기본 텍스처를 할당해주고, 그 다음 normal map, 제가 normal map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 주변에 빛을 굴절시키는 효과를 사용할 때 normal map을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normal map을 투디로 받아주고, 기본 값으로는 bump map texture를 할당해주고, 그 다음에 opacity. Opacity는 투명도예요. 그래서 어, 뒤에 있는 배경과 얼마나 섞일지. 그래서 이걸 제로로 하면 완전한 클로킹이 되는 거고, 일로 하면 아예 클로킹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opacity 해주고 값은 range로 영부터 일 사이. 그래서 기본 값은 영 점 일을 할당해 줄게요. 그 다음에 어, 이거를 뭘로 할지 좀 고민인데, 오케이, deform intensity를 할게요. 그래서 이 경우는 빛의 굴절 효과를 얼마나 강하게 줄지를 결정할 거예요. 즉, 만약에 이 deform intensity 값을 제로로 하게 된다면 빛의 굴절 효과가 약해지고요. 즉, 우리의 로봇이 반투명해서 뒷배경에 그대로 비쳐 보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Deform intensity 값을 높이게 되면 빛이 산란이 되어서 뭔가 보이지 않는 외곽선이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deform intensity를 deform by normal intensity라고 어, inspector 창에 표시해 줄게요. 그래서 뭐 normal에 의해서 얼마나 원래 뒷배경이 왜곡이 될지. 그래서 range를 뭐 영부터 삼으로 주고 기본 값은 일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 rim 효과를 쓸 거예요. rim lighting. 그래서 외곽선이 푸르딩딩하게 빛나도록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rim power는 rim power 해서 정확히 얘기하면 어, 몇 승 값인데 우리가 일보다 작은 값들은 제곱수를 하면 할수록 값이 작아져요. 즉 일보다 큰 수들은 우리가 제곱을 하면 할수록 값이 커지는데 어, 일보다 작은 값들은 작아지기 때문에 이 rim power 값을 높이게 되면 외곽선이 얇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과는 조금 다르게 동작하죠. 그 이유는 어, 작성하면서 계속, 계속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기본 값으로는 삼을 할당할 것이고요. rim color는 equal, 아, equal이 아니라 rim color는 컬러 푸르딩딩한 효과를 위해서 파란색을 기본 값으로 할당할 거예요. 그 다음 sub shader에서 우리가 이제 뒷배경을 필요로 하는 shader를 작성하기 때문에 Q를 transparent로 할게요. 그래서 render queue를 transparent로 기본 값을 지정해 주시고 엘오디는 간단한 예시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을게요. 그 다음에 Glight를 off를 할게요. 우리가 작성할 클로킹 쉐이더가 카메라의 G버퍼 값을 덮어쓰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먼저 grab path를 사용해 줄게요. Grab path를 사용하면 현재 우리가 밑에서 작성할 이 shader가 동작하기 전에 화면의 모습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즉 grab path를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로봇 카일을 그리기 전에 직전에 로봇 카일 뒤에 있던 배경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이십삼 번 라인의 주석은 지워주고 어, surface shader는 surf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서 surface surf 뒤에 우리가 사용할 lighting 모델이 들어가게 되는데 저는 여기서 custom lighting 모델을 사용할 거예요. 즉 cloaking light. 왜 이렇게 하냐면 우리가 cloaking을 사용하면 기본적으로 빛의 영향을 안 받는 게 편해요. 왜냐하면 cloaking을 했어요. 그럼 그림자가 져야 되냐 말아야 되냐, 혹은 뭐 주변 빛의 영향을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복잡한 상황들을 생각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단순하게요. 그냥 주변이 밝으면 밝고 주변 어두우면 어둡고 그 이상의 처리는 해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가장 간단한 형태의 lighting 모델을 그냥 만들어서 그대로 쓸 것이기 때문에 cloaking light라는 lighting 모델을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뒤에서 구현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no ambient 해서 ambient 어, lighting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no vertex lights no forwarded.
그래서 이걸 추가하게 되면 어, forward lighting에서 light probe의 영향을 안 받게 돼요. 자, 그럼 계속해서 뭐 타겟 삼 점 영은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추가해야 될 게 grab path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 여기에 sampler 투디로 여기서 타이핑 할 때 어, 미리 예약된 변수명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같은 변수명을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 값으로는 grab path를 사용할 때 이 grab path가 캡처한 texture를 grab texture라는 이름으로 가져다 주게 되거든요. 물론 원한다면 grab texture를 쓰지 않도록 여기에 이름을 선언하고 여기에 그 이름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뭐 my grab 한 다음에 이걸 my grab으로 쓸 수도 있는데 어, 여기서는 그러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sampler 투디 main tex 같은 경우는 그냥 main texture고요. 그 밑에 sampler 투디 normal map을 우리가 사용하니까 normal map에 대한 텍스처를 가져와야겠죠. 그 다음에 float deform intensity, float opacity, 전부 우리가 위에서 선언한 property들에 대응되는 변수들이죠. Opacity, 그 다음에 float rim power, float rim color, 이건 float 쓰리로 할게요. 그 다음에 struct input에서는 이 input은 어, surface shader에 입력으로 들어갈 데이터 구조죠. 그래서 먼저 가장 위쪽으로는 float for screen position. 어, 이 screen position은 우리가 grab path를 통해서 잡은 텍스처를 샘플링할 때 사용할 친구예요. 이 screen position은 해당 vertex가 어떠한 스크린상의 좌표를 가지는지를 알려주게 되고요. 그럼 그 스크린 좌표를 통해서 현재 우리가 그릴 로봇 카일의 부위가 배경의 어느 위치에 대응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즉 로봇을 그리기 전에 그 로봇이 있던 위치가 배경상의 어떤 위치인지를 알고 거기에 있는 픽셀을 들고 와서 로봇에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배경을 그려주기 위해서 로봇 위에다가. 어쨌든 계속해서 float UV normal map. 그래서 이건 normal map에 대한 유브이고요. 그 다음에 float 쓰리 view direction. 그래서 viewer의 어, 방향, 그래서 카메라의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밑에 보이는 뭐 glossiness, metallic, color 같은 값들은 전부 지워주고, 자, 그 다음에 뭐 buffer start, buffer end, per instance property를 할당하는 영역인데 우리가 per instance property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여기서는 그냥 지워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void surf에서 이제 여기서 작성해주면 되는데 이걸 작성하기 전에 먼저 fixed for lighting cloaking light 라는 친구를 구현해 줄게요. 이 lighting cloaking light는 위에서 우리가 사용한 이 cloaking light랑 여기서 lighting을 제외한 이 cloaking light랑 철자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surface shader는 많은 경우 그냥 철자를 구별해서 자동으로 어떤 함수가 어디에 사용되는지 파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철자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cloaking light, cloaking light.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lighting 모델인데 이 친구는 자, cloaking light부터 먼저 구현을 할게요. 입력으로 surface output을 받고요. 그 다음에 float three light direction, 그래서 lighting이 오는 방향, 그리고 float atten, 아마 이 친구는 명도일 거예요. Full naming이 기억이 안 나는데 빛의 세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으로 들어오는 값이. 그래서 빛의 방향, 빛의 세기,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S는 surface shader를 통해서 처리가 끝난, 그러니까 이미 다 그려진 픽셀이에요. Lighting만 빼고. 그러면 이제 이 픽셀이 만약에 lighting이 수직으로 들어오고 강도가 세다면 이 빛이 밝은데 더 밝아지는 거고요. 만약에 direction이 비스듬하게 오거나 빛의 세기가 적게 들어오면 여기 이 값이 표현하고 있는 컬러가 더 어두워지겠죠. 간단하게 저는 return fixed for s.albedo, 그러니까 기본 컬러죠. 기본 컬러에 opacity를 곱하고요. 즉 이 opacity 같은 경우는 위에서 우리가 선언한 투명도인데, 아, 그러니까 불투명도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 opacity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알베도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안 보이게 되겠죠. Opacity 값이 크면 클수록 원래 알베도 값이 그대로 사용이 되고요. 그래서 영에서 일 사이 값을 가지니까 이 opacity는. 그래서 곱하기 light color zero. 그래서 light color zero도 마찬가지로 미리 예약되어 있는 키워드인데 어, 씬상에 존재하는 첫 번째 light의 컬러를 가져와줘요. 즉 주변 light의 컬러를 가져온다 보시면 돼요. 주변 light의 컬러를 가져와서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빛의 세기는 안 곱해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클로킹 shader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빛의 세기를 곱하게 되면 뒤에 배경이 비치는데 그 뒤에 배경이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주변 빛에 의해서 더 밝아졌거나 혹은 더 어두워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알파 값은 무조건 일로 줄게요. 왜냐면 뒤에 배경을 가져왔는데 그 뒤에 배경을 다시 자기 뒤에 있는 배경이랑 섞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투명도는 일. 자, 그래서 이렇게 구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surf 함수에서 마저 완성을 할게요. 그래서 inout에 surface output standard에서 standard 뒤에 빼줄게요. 안 그러면 우리가 어, PBR standard shader의 모든 파라미터를 쓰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O normal equal, 먼저 해당 픽셀의 normal을 결정해줘야죠. 그래서 surface shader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냥 normal 값을 할당해주면 알아서 normal map에 의한 효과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unpack, 먼저 unpack normal tex 투디 normal map in UV normal map으로 normal map으로부터 normal 데이터를 가져와서 할당해주고요. 거기다가 이제 더해서 float four color, 어, 최종 출력할 컬러겠죠. 이 친구는 마찬가지로 tex 투디 main tex, 그래서 main texture에서 현재 vertex에 대응되는 UV 좌표로부터 컬러를 샘플링해서 들고 와서 할당해주고요. 그 다음에 float UV screen, 이게 뭐냐면 이제 현재 vertex가 스크린 텍스처에 어떤 UV 좌표에 대응이 되는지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homogeneous 좌표계에서 X, Y, Z, W 중에서 W가 일인 homogeneous 좌표계의 좌표로 변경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것을 설명할 수는 없고요. 여기서 우리가 스크린의 UV 좌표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스크린 포지션의 X, Y, Z 값을 W로 나눠야 돼요. 물론 현재 경우에는 우리가 엑스와이만 쓰기 때문에 엑스와이지가 아니라 엑스와이를 W로 나눴죠. 그 다음에 fix 쓰리 mapping screen color, 그래서 거기에 대응되는 컬러를 실제로 들고 와야겠죠. 마찬가지로 이건 tex 투디 한 다음에 grab texture로부터 UV screen을 사용해주면 돼요. 이제 이 친구를 사용하기 전에 rim lighting을 좀 적용해 줄게요. rim lighting을 적용하기 위해서 float rim brightness는 equal 일 마이너스 saturate, 그래서 saturate를 해주게 되면 영에서 일 사이 값으로 잘리죠. saturate dot in view direction, viewer의 direction과 normal을 비교해서 이게 뭔 말이냐면 보는 사람의 방향과 해당 표면의 방향이 엇나가면 엇나갈수록 이 값이 영에 가까워져요. 그런데 이 값이 영에 가까워지면 일 빼기 saturate dot in view direction on normal이기 때문에 반대로 rim brightness 값은 커져요. 즉 한마디로 줄이면 물체의 외곽선이 밝아지고요. 외곽선이 아닌 부분은 이 값이 영에 가까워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 rim brightness를 우리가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 파워를 해서 조금 부드럽게 꺾어줄게요.
그래서 이 rim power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값이 영에서 일 사이 값을 가지게 되는데 영에서 일 사이 값은 우리가 승수를 하면 할수록 값이 작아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rim power 값을 통해서 이 rim brightness 값을 조정할 수가 있게 돼요. 그 다음에 아웃풋에 emission 값을, 원래 이 값에는 제로 컬러가 들어있을 거예요, 현재로서는. 그래서 여기다가 mapping screen color 곱하기 일 빼기 opacity를 사용해주고요. 더하기 rim color 곱하기 rim brightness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opacity 값이 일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 mapping screen color 값이 제로에 도달해요. 우리가 emission으로 뒷배경을 넣은 이유는 참고로 emission은 스스로 빛이 내는 거기 때문에 주변 빛에 의해서 안 보이지 않게 돼요. 뭔 말이냐면 주변이 어두우면 반사의 빛이 없기 때문에 표면에 뭐가 그려져 있어도 안 보여요. 근데 저희가 emission에다가 어떤 컬러를 집어넣게 되면 얘는 스스로 빛나는 거기 때문에 주변에 광원이 없어도 뒷배경이 보이게 되거든요, 이 mapping screen color가. 그래서 알베도에 얘를 넣을 수도 있었는데 알베도에 넣게 되면 주변 광원의 영향을 받게 되니까 그냥 emission에 넣어준 거고요. 거기에 더해서 외곽선에 도달하면 도달할수록 강해지는 값인 rim color 곱하기 rim brightness를 집어넣어서 어, 외곽선에 효과를 주었어요. 외곽선을 따라서 뭔가 빛이 나는. 그 다음에 o albedo에는 마지막으로 그대로 텍스처로부터 샘플링한 컬러를 넣어주고요. 컬러 점 알지비를 정확히 얘기하면, 자, 이렇게 하고 세이브한 다음에 유니티로 돌아가서 여기서 한 가지 뭐 warning이 떴는데 no forwarded라는 친구가 정의가 안 돼 있다. 아, 이거 제가 오타를 친 것 같네요. no forwarded 할 때 이거, 이거 no forwarded가 아니라 no forward add예요. 그래서 no forward add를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고요. 돌아가서 그래서 이 층으로도 material 생성이 되는데 그냥 저는 로봇 카일로 들어가서 로봇 카일 폴더에 materials 폴더에 있는 이 로봇 컬러라는 친구가 아마 얘한테 적용되어 있는 material일 거예요. 그래서 비교를 위해서 일단 이 로봇 컬러 material의 shader를 standard shader로 변경해 볼게요. 그래서 standard shader로 보면 이런 모습이네요. 그리고 어, 바닥을 하나 깔아주고 바닥을 하나 깔아주고 비교를 위해서 그 다음에 뒤에 큐브도 하나 깔아줄 거예요. 큐브 큐브는 그냥 디폴트 material 하나 생, 생성해서 빨간색으로 하나 생성해서 그냥 이렇게 할당해 줄 거고요. 자, 이제 다시 로보카일에 사용된 material로 들어가서 이 친구의 쉐이더를 우리가 만든 어, 레트로 클로킹으로 변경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opacity 값을 얼마로 주냐에 따라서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리고 rim power 값에 의해서 rim power 값을 낮추면 이런 식으로 rim lighting에 강하게 적용되고 rim power 값을 높이면 rim lighting이 외곽선으로 밀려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삼으로 돌려주고 물론 rim 컬러를 변경하게 되면 주변의 그 외곽선 컬러도 변경이 되고요. 그 다음에 normal map이 할당이 해제됐는데 그래서 normal map을 select 버튼 누르고 이 로보카일에 사용된 normal map을 찾으셔서, 많이 친구 같네요. 할당을 해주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뭘 해주냐면 보면 뒷배경이 그대로 비쳐요. 즉 저는 뒷배경이 왜곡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걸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전 여기서 이제 normal map을 할당했으니까 이 normal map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픽스를 통해서 가져온 텍스처를 샘플링 할 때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normal map에 의해서 원래 가져왔을 좌표에서 좀 더 어긋난 좌표로부터 컬러를 가져올 거예요. 뒷배경의 컬러를. 음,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제 여기서 음, mapping screen color에 텍스트 투디로 이제 샘플링을 시도할 때 여기다가 일부러 어긋난 값을 쓸 수 있도록 normal에 엑스와이지를 더해줄게요. 엑스와이지를 더할 필요는 엑스와이를 더해야겠죠. Z값을 안 쓰니까 여기서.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더해주고 거기다 곱하기 deform intensity로 normal에 의한 이 UV 좌표를 어긋나게 하는 정도를 deform intensity로 조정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그 다음 save하고 이제 유니티로 돌아가게 되면 이렇게 뒤에 있는 배경이 모델의 normal에 의해서 왜곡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성을 했고요. Opacity 값을 좀 높여보고 그 다음에 deform by normal intensity 값을 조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뒷배경이 왜곡되는 정도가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것으로 빠르게 클로킹 쉐이더를 작성하는 방법을 마치도록 할게요.